이딴 걸 왜 주십니까?
화냈던 청년 며칠 후 고개 숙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쏟아집니다. 취업 준비에 지쳐있던 청년. 아침마다 벤치에 신문과 음료가 놓여 있었고 옆자리 노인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젊은이, 읽고 힘내게.
그러자 청년은 얼굴을 붉히며 소리쳤습니다.
부탁도 안 했는데 이딴 걸 왜 챙겨주십니까?
노인은 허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
다 도움이 된다니까.
며칠 뒤 청년은 무심코 펼친 그 신문에서 자신이 목표로 하던 대기업과 관련된 결정적인 산업 동향 기사를 발견했습니다. 그는 그 내용을 면접 답변에 활용했고 예상치 못한 합격 소식을 받았습니다. 며칠 후 청년은 공원 벤치로 찾아가 깊이 고개 숙여 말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할아버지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
노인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하하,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구먼.
신문과 음료에 담긴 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세대를 잇는 진심 어린 응원이었습니다. 채널을 방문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.